유학 시절 함께 지낸 하숙집 식구들과 그녀의 질문은 때로 웃음을 자아내게 했다. 하루는 어디서 그런 이야기를 들었냐고 물었더니 가까운 친척이 한국에 있는 독일 회사에서 근무한 적이 있다고 했다. 유럽처럼 길거리에서 남녀가 키스하는 모습은 없어 문화적 차이라고 보면 돼. 그녀는 나보다 프랑스어가 서툴렀기 때문에 한국의 온돌 문화와 예의범절, 풍습 등을 이해시키는 데 어려움이 있었다. 프랑스어보다 영어를 더 잘 구사하는 그녀를 위해 우리는 곧잘 영어로 대화를 나눴다. 나중에는 프랑스어 사전을 펼쳐놓고 어려운 단어를 찾아가며 토론을 벌이기도 했다. 스스럼없이 그녀가 내 하숙집에 놀러와 함께 저녁 식사를 하기도 했. 이십 대 초반의 여학생답게 그녀는 발랄하고 재밌는 친구였는데 몇 달쯤 지나 집안에 사정이 생겨서 독일로 돌아간 이후 연락이 끊겼다. 얼마 뒤 나 또한 급히 귀국을 해야 했기 때문에 서로 연락을 주고받을 수 없었다.